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애플은 2024년 5월 신형 아이패드 라인업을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 그 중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게 바로 아이패드 프로 7세대 M4 모델이었습니다. M4 칩셋을 처음 탑재한 제품이기도 했고 아이패드 중에선 최초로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모델이라 최초 출시 당시 많은 관심을 받았었죠. 한국 공식 출시는 2024년 6월 초부터 판매가 시작되었고 필자의 경우 최초 출시 당시 여러 판매처를 비교하다가 구입을 했었는데 당시 아이패드 에어 6세대 모델도 함께 공개되었지만 고민 끝에 프로 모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댓글란 아이패드 할인 홈페이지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